자, 안녕하세요. 007 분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서면 써밋이 파격적인 조건으로 오늘부터 변경이 됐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자, 어떤 조건인지 저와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147, 147이면 저희가 몇? 자, 59평형부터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59평형입니다.
자, 먼저 한번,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서면 서밋에서 919세대 중에 가장 큰 사이즈 59평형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 평형대는 최고 장점이 정남향이라는 겁니다. 개방감도 좋고요.
네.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실내 내부 보시면 첫 번째 방이고요. 폭이 보통 우리 84에 비하면 30cm 정도 폭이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창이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의 장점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건데요. 서밋은 부산에 네 군데가 있습니다. 대연 서밋은 0.5 버전, 블랑 서밋은 1.0 버전이죠. 근데 여기랑 남천 서밋 두 군데는 2.0 버전으로서 가장 최신식 스타일이라 보시면 됩니다. 세 걸음 정도 걸어오시면 이쪽이 공용 화장실입니다. 보통 우리가 큰 평수에는요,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59평형은 외부인들도 쓸 수 있도록 공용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오른쪽 편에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 나란히 수직으로 진열될 수 있도록 써 있고요. 그리고 팬트리 공간을 썼습니다. 자, 여기는 장점이 보시면 방이 이쪽에 두 개가 있고 저쪽에도 하나 큰 방이 있거든요. 이미 입구 쪽에 큰 작은 방을 보셨기 때문에 이쪽 방 오시면 세대를 분리해서 쓰셔도 좋을 만큼 방이 큽니다. 큼직한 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은 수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건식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기본 우리 자재 자체가 엄청 수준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옵션에 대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4년 뒤에 우리가 옵션 선택을 하거든요. 기본 자재만 해도 굉장히 수준 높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블랑서밋에서 봐왔던 것들이라 거기보다는 더 잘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죠? 자재 자체가 더 좋은 겁니다. 여기 보시면 가벽이 가능한데 사실 공간을 이렇게 분리해서 쓰시는 게 훨씬 나아요. 내가 책이 많다 하시면 여기 쓰시고요. 옷이 특별히 많다 하시면 그런 공간으로 취미활동방으로 쓰시기 좋고요.
자, 세 걸음 걸어오시면 왼쪽 편에 여기 있는 장은 유선 옵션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안 하실 경우에는 팬트리를 쓰시면 가장 편리하게 쓰실 수 있고요.
아, 네.
왼쪽 편에 보시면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동고, 그 다음 여기는 긴 수납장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수납답게 이렇게 버튼 하나 누르면 올라가는데요. 우리 여자분들은 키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닫듯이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 깔끔하게 닫히고요. 부부끼리 많이 싸우는 부분 있죠. 음식물 쓰레기 여기 안에서 내부에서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넣으시면 끝입니다. 일단 59평을 선택한 손님들은 사실 포인트가 그겁니다. 여기가 완전히 정남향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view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31년도 4월 달에 입주하는데 그때 되면 문현금융단지는 당연히 지금도 있고요. 앞으로 들어올 동구 블랑서밋이 멋지게 들어올 겁니다. 그 view입니다. 그리고 센트럴 그렇게 보일 거고요. 여기는 사실 바닷가 주변이 아니기 때문에 야경이 엄청 멋진 city view라 보시면 돼요. 우리가 뭐 맨하튼 view가 아니라 미국 가면은 뉴욕의 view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 야경이 멋지죠. 그리고 이쪽이 다 정남향이고 이쪽이 동향. 이쪽으로 안방으로 들어가시면 요 방향과 이렇게 같은 동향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북쪽에도 이렇게 작은 창을 뒀어요. 그래서 개방감을 많이 둔 형태입니다. 그리고 우리 59평 같은 경우는 안방이 유난히 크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유료 옵션이거든요. 대부분 이렇게 별로 필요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를 보통 장을 많이 짜십니다. 59평형의 드레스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walnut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직사각형으로 뺐고요. 저쪽 안방 욕실에 보면은 우리 여자분들이 굉장히 꿈꾸는 욕조에서 거품 목욕할 수 있도록 이쁘게 되어 있죠. 영화를 찍는 것 같습니다.
무슨 히노키탕.
일상생활이. 그리고 이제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옵션이 뭐냐면 이제 제습 기능이 되는 겁니다. 드레스룸과 욕실이 붙어 있기 때문에 내 옷에 곰팡이 서는 건 용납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습 기능은 기본인가요?
아, 요거는 유료 옵션입니다.
아, 유상이죠?
유상이기 때문에 다 거의 선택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요거는. 이 부분은.
아, 드레스룸 멋집니다. 카트.
이후로 우리가 계약 조건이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어제까지는 우리가 계약금 5% 넣어야지 계약이 되었거든요. 근데 이제부터는 단돈 1,000만 원에 계약이 가능하고요. 나중에 내년에 3월에서 4월 사이에 중도금 자서가 일어나면 다시 1,000만 원을 축하금으로 드립니다.
굉장히 좋은 조건이죠. 그래서 입주 때까지 내 돈 들어가는 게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파격적인 조건 정말 처음이지 않습니까?
네, 처음 맞습니다.
이 이유는요, 대우가 지금 현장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를 빨리 또 분양을 하고 저쪽 해운대 다른 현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뭐만 준비하시면 된다? 명의만 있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돈은 집어넣지 않고도 충분히 이런 좋은 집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런 좋은 기회를 한번 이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본드걸 이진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